임창정의 가슴 아픈 소식이 전해지며 많은 팬들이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특히 그의 아내 사이에서 태어난 세 아들은 이 소식을 듣고 오열하며 아버지를 향한 깊은 사랑과 애정을 드러냈다. 가족을 위해 항상 헌신했던 임창정은 무대 위에서는 화려한 가수였지만 집에서는 그 누구보다 따뜻한 아버지였다. 그는 아이들에게 언제나 사랑을 아끼지 않았고 올바른 길을 걷도록 이끌어 주었다. 그런 그가 지금 내린 결단은 모두를 놀라게 했다. 결혼 생활이 벅찼다며 그는 새로운 결정을 내렸다. 많은 고민 끝에 내린 이 선택은 단순한 포기가 아니라 가족과 본인을 위한 더 나은 길을 찾기 위한 것이었다. 임창정의 이 결정이 그와 가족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모두가 궁금해하고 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는 언제나 가족을 위해 최선의 선택을 한다는 것이다. 가수 임창정이 남편의 주가 조작 논란으로 인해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밝힌 아내 서하얀이 뜻밖의 근황을 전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모았다. 서하얀은 지난 구월 인스타그램을 통해 피드나 스토리로 어떤 모습들을 보고 싶으신가요? 라고 물으며 팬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다. 이에 한 팬이 언니의 일상 모든 것이 궁금해요. 항상 응원합니다. 너무 멋져요. 라고 팬심을 드러냈다. 서하얀은 사람 사는 거 다 비슷해서 현실 일상은 그리 멋지지 않지만 마음의 멋을 잃지 않으려 다짐해요. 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이어 부부의 일상이 궁금하다는 팬을 향해 정말 삶이 벅찼을 땐 무작정 남편을 끌고 나오는 결단을 했다. 그와 하염없이 십 킬로미터 이상 걸었고 아쉬탕가 요가의 고난이도 동작까지 했었다가 그는 결국 기겁하고 도망갔다는 아름다운 결말이라며 힘들었던 당시의 상황을 유쾌하게 전했다. 임창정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사월 에스지증권발 주가 조작 연루 의혹에 휩싸이며 활동을 중단한 바 있다. 그는 주가 폭락 사태 핵심 인물인 라덕연 후한 대표에게 삼십억 원을 투자하고 시세조종 조직원들의 모임과 투자자 모임에 참석해라, 대표를 종교라고 치켜쓰는 등의 발언을 하며 범행 가담 의혹에 휘말렸다. 이에 임창정은 자신이 주가 조작 세력과 관련이 없으며 오히려 수십억 원의 빚을 떠안은 피해자라고 주장했다. 이러한 논란 속에서도 아내 서하얀은 당신을 믿어 의심치 않아라며 임창정을 공개 응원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 결국 임창정은 시세 조종에 가담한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 조사를 받았지만 검찰은 혐의가 없다고 판단해 불기소 처분을 내렸다.
그러나 논란이 가라앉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고 이로 인해 그는 대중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고군분투해야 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인플루언서 활동을 전면 중단했던 서하얀은 임창정이 혐의를 벗자 다시 활동을 시작했다. 임창정 또한 지난해 십이월 정규 열여덟 집 일어날 일들은 일어나는 거고를 발매하며 음악 활동을 재개했다. 그러나 그의 복귀는 순탄치 않았다. 단독 콘서트로 활동을 본격적으로 재개하려던 찰나 또 다른 의혹이 제기되었다. 임창정이 한 공연 기획사로부터 십억 원 상당의 공연 개런티를 받은 후 돌려주지 않았다는 먹튀 의혹에 휩싸인 것. 이에 임창정은 사실과 다르다란 입장을 내놓으며 반박에 나섰지만 현재 양측의 주장은 평행선을 달리고 있는 상황이다. 이번에도 임창정이 의혹을 벗고 재기에 성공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임창정은 전 아내와의 사이에서 세 아들을 얻었으며 서하얀과 재혼해 두 아들을 품에 안았다. 현재 부부는 슬에 다섯 아들을 두고 있다. 임창정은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도 가족과 팬들을 위해 음악을 놓지 않았다. 그가 다시 무대 위에서 빛을 발할 날이 올 것인지, 그리고 논란을 딛고 대중의 신뢰를 되찾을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서하얀 또한 남편을 묵묵히 지지하며 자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두 사람이 함께 이겨내며 더욱 단단한 가족을 만들어갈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의 응원이 이어지고 있다. 가수 임창정은 한국 가요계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은 인물 중 한 명이다. 그의 전성기는 크게 두 번으로 나뉜다. 첫 번째 전성기는 천구백구십칠 년 정규 삼 집 에이게인부터 이천삼 년 정규 십 집 바이까지이며, 두 번째 전성기는 이천십오 년 미니 일 집 또다시 사랑부터 이천이십 년 정규 십육 집 힘든 건 사랑이 아니다까지다. 시대의 흐름을 잘 읽으며 임창정만의 색깔을 살리는 뛰어난 작곡가들과 협업하여 꾸준히 사랑받아왔다. 특히 천구백구십칠 년은 임창정의 해라고 불릴 정도로 가요계와 연기 모두에서 정점을 찍었던 시기였다. 가수로서는 그때 또 다시 결혼해줘 등 수많은 히트곡을 내놓으며 정상의 자리를 지켰고, 배우로서는 영화 비트, 약속 등을 통해 연기력까지 인정받았다. 그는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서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천삼 년 그는 가수 은퇴를 선언하고 배우 활동에 집중했다. 놀랍게도 이천삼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출연한 영화 십일 편 중 십 편이 흥행에 성공했다. 그중 스카우트는 유일한 흥행 실패작이었으나 백상예술대상 최우수상을 수상하며 작품성을 인정받았다. 그러나 결국 이천구 년 가수로서의 명성과 음악에 대한 갈증을 참지 못하고 다시 마이크를 잡았다. 그의 복귀는 성공적이었다. 특히 이천십 년대와 이천이십 년대는 음악 소비 형태가 씨디에서 스트리밍 중심으로 변화하는 시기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꾸준히 정규 앨범을 발매했다. 최신 앨범들의 타이틀곡을 직접 작사, 작곡하거나 작곡에 참여하는 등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을 보여주었고 대중성을 놓치지 않는 감각을 유지했다. 최근에는 십삼월, 별거 없던 그 하루로 등 기존 임창정 스타일에서 벗어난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이어가고 있다. 멀티 엔터테이너로서의 입지는 확고하지만 배우로서의 영향력은 김민종, 엄정화 등 다른 멀티 엔터테이너들에 비해 다소 아쉽다는 평가를 받기도 한다. 연기력 자체는 인정받았으나 그가 맡을 수 있는 역할이 제한적이었고 흥행한 영화도 제작비가 낮아 본전을 넘긴 경우가 많았다. 본인도 이를 자조적으로 받아들이며 예능에서 농담 삼아 이야기하곤 한다. 최근 몇 년간은 주가 조작 연루 의혹으로 힘든 시기를 겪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에스지증권발 주가 조작 사건에 연루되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고 그로 인해 활동을 중단해야 했다. 그는 자신이 피해자라고 주장했으며 검찰 조사 끝에 혐의 없음 판정을 받았으나 대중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렸다. 이 사건으로 인해 그의 아내 서하얀 역시 큰 영향을 받았다. 인플루언서 활동을 중단해야 했던 그녀는 남편이 혐의를 벗자 다시 활동을 시작했다. 임창정 또한 지난해 십이월 정규 열여덟 집 일어날 일들은 일어나는 거고를 발매하며 음악 활동을 재개했다. 하지만 단독 콘서트를 준비하던 중 또 다른 논란이 발생했다. 한 공연 기획사로부터 십억 원 상당의 공연 개런티를 받은 후 돌려주지 않았다는 먹튀 의혹이 제기된 것이다. 이에 대해 그는 사실이 아니라며 강력히 반박했으나 논란은 여전히 진행 중이다. 한편 임창정과 서하얀 부부는 이천십칠 년 결혼했으며 십팔 살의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다섯 명의 자녀를 둔 대가족을 이루고 있다.
그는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도 가족과 팬들을 위해 음악을 놓지 않았다. 과연 그는 다시 무대 위에서 빛을 발할 수 있을까? 그리고 논란을 딛고 대중의 신뢰를 되찾을 수 있을까? 많은 이들의 관심과 기대가 집중되고 있다. 삶은 때때로 예상치 못한 도전에 부딪히지만 진정한 가치는 그 어려움을 어떻게 이겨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임창정 씨는 수많은 역경 속에서도 결코 음악을 포기하지 않았고 가족과 팬들을 위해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우리에게 사랑과 감동을 선물해 왔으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우리 곁에 머물길 바랍니다. 그의 가족 또한 함께 이 험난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진정한 위로와 힘을 얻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시선과 오해 속에서도 서로를 지켜주었던 임창정 씨와 서하얀 씨, 그리고 그들의 아이들이 더욱 행복하고 평온한 날들을 맞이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앞으로 다가올 시간들은 더 밝고 희망차기를 바랍니다. 다시 무대에서 빛을 발하는 임창정 씨의 모습을 기대하며 그의 음악이 다시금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용기와 사랑이 언제나 함께하길 바랍니다.
일곱 번 해서 A 거쳐서 C 갈 확률.
어?
해볼게요. 어렵지 않아? 응. 먼저 B에 도착하려면 앞면 뒷면이야 뭐야? 주사위
고르게 나와야 되는데 둘 다 똑같이 나와야 돼요.
사의 약수, 사의 약수 아니면 음. 그럼 사의 약수면 X축으로, 사의 약수가 아니면 Y축으로. 사의 약수는 어차피 일, 이, 사잖아, 그지? 그 이쪽으로 갈 확률 이분의 일, 위로 갈 확률도 이분의 일. 그지? 이해됐어? 그럼 B에 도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돼? 오른쪽으로 세 번, 위로 세 번 가야지만 도착하지, 그지?
삼.
그래서 전체 몇 번? 여섯 번 할 거 아니야, 그지? 그 중에 세 번은 오른쪽, 세 번은 위로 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여섯 번 중에 세 번, 이분의 일의 세제곱, 이분의 일의 세제곱은 육 제곱. 끝.
하나.
이해돼요? 바꿔 없어. 그냥 뒤로 가는 거 없으니까.
계산도 바꿔 없는데.
음.
바로
그럼 일곱 번 해가지고 C에 도착할 확률. 그럼 일곱 번 중에 오른쪽으로 네 번, 위로 세 번. 어차피 칠십삼, 칠십사 똑같지, 그지?
이분의 칠 제곱 아, 미친.
이분의 일의 칠 제곱.
아!
얘는 근데